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저희 등심 스테이크 동굴이
잔도 너무 예쁘다. 이거 봐. 어, 이거 가늘은 거 봐. 음.
간장 잘 닦았네요.
음. 음.
술이라서.
마라홍이랑 징크실 와인이랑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아, 네.
뜨겁거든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간장 꼭 찍어 드세요.
대박. 는 건지 알아. 그냥 지금 고맙습니다. 뭔데? 아이폰 잘 쓸게, 유연아. <laughs> 고마워.
나도 이거 좋아해. 나, 야, 왜 브랜드가 좋더라.
야, 너무 커서 너무 좋다. 고마워, 정석아.
생슈, 생슈. 여기에 초콜릿을 넣으려 했는데 깨질까봐.
아니야, 잘했어. <laughs> 안 넣길 잘했어.
경비가 해제되었습니다.
라떼가 되지 않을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무입니다. 오늘의 옷은 뚜룬 그냥 추리닝 바지 입었어요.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음, 제가 진짜 오래간만에 옷을 샀어요. 이거는 오늘 받았는데 제가 생일 쿠폰이 있어서 매치스에서 샀어요. 자크미스 건데 요즘 약간 이렇게 짧은 이게 약간 crop top 느낌이에요. 그래서 짧아서 저도 좀 요즘 배바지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넣어 입지 않고 crop top을 하나 입고 싶어서 샀는데 색깔이 되게 예뻐요. 이거는 에크루에서 하나 남아있다고 해서 음, 하나 샀고 근데 되게 예쁘더라고요. 원래 이걸 사려고 했던 건 아니었는데 너무 예쁘고 이게 약간 미색이에요. 약간 달걀색 같은 느낌? 이거는 진짜 제가 너무 고민을 했었어요. 이거를 내가 살, 살까? 진짜 한참을 한, 고민하고 막 공홈 들어가서 막 살까 말까 막 고민을 엄청 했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 색깔이고 <laughs> 제가 너무 좋아하는 디자인의 이게 crop top이거든요. 크롭 스웨터 느낌인데 막 고민을 하다가 음, 에크루 오늘 매장에 갔다가 음, 너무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문제는 감자가 여기가 너무 적어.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바나나, 커피 우유.
몇 분 남았냐? 한 십오 분 남았나? 우와. 샌드위치. 와, 진짜 맛있겠다. 버터 garlic shrimp로 했어요. 그 느낌이에요. 음.
나는 할미꽃을 키워보고 이렇게 예쁜 걸 처음 아는 거예요. 그래서 그 루시님 인터뷰 작가님 그분 댁 마당에도 할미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도 너무 아, 그랬어요?
안녕하세요.
얼굴 잘라?
적당한 선에서 끊어줘.
얼굴을?
응.
이렇게 하면 눈에서 이게 애매하게 끊겨. 이렇게?
한번 나중에 볼게. <laughs>
아니 얼굴
음, 음, 만두께 평양냉면. <laughs> 만두께 평양냉면 맞네. 오빠는 왜 이렇게 국물이 빨개?
안에 젖으면 빨간 게.
아, 그래?